안녕하세요. 강민채 소장입니다. 르엘 리버파크 센텀 구월 십삼일인 내일 오전 열한 시 선착순 동호 지정이 시작됩니다. 사십 평대, 오십 평대 계약 원하시는 분들은 오전 열한 시 입장 마감되오니 서둘러 오셔서 순번표를 받으셔야겠습니다. 선착순 계약에 필요한 서류 등 안내는 백사 타입과 백이십오 타입 영상에서 안내드렸고요. 지금 영상에서는 르엘의 메인 타입인 백오십사 타입 보여드릴게요. 전체 이천칠십 세대 중 육백팔십사 세대로 르엘의 여섯 개 모든 동에서 가장 좋은 라인에 자리 잡은 가장 메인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짙은 우드와 화이트 톤의 조화가 멋스러우며 모던 럭셔리 느낌으로 안정감과 세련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평형입니다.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으며 은은하게 퍼지는 조명이 집 전체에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엠지엠 등록은 계약 전 미리 해주셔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엠지엠 문의 주시면 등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서울 청담, 대치, 반포에서 선보인 하이엔드 브랜드 르엘의 부산 첫 공급인 만큼 너무나 기대되는데요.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 약 삼천삼백 평형, 인피니티 실내 수영장, 테라피 스파, 피트니스 클럽, 카페 라운지, 시그니처 살룸, 펫카페 등 다양한 입주민 편의시설도 갖춥니다. 단지 외관에는 고급 커튼월과 미디어 파사드를 적용했으며 세대당 평균 주차 공간은 두 대가 넘게 설계되었습니다. 상징성 높은 센텀시티 내 입지에 걸맞게 부산의 주거 문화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독보적인 상품성을 선보인 르엘, 잔여세대 및 모델하우스 방문 등 편하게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